이렇게 테무, 테무 온라인을 살짝 뜨다가 아, 이것은 한번 브이로그 올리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저번 주에 산 카메라입니다. 살짝 이렇게 해볼까? 네. 이렇게 하면 좀 잘 보여요. 음, 카메라입니다. 이것을 자, 사면은 구성품이 들어있어요. 카메라, 그리고 여기 안에는 충전기와 얘를 연결할 수 있는, 그리고 이렇게 이거 칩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음. 여기가 요즘 엠지, 엠지라고 하죠. 엠지라고 하면은 나이 든 사람이니까 엠지들이 쓰는 건데 이렇게 전원을 Hello. 지금 비닐을 아직 안 뜯어가지고 뜨면 됩니다. 이렇게. 아, 신기하죠? 그래서 카메라 이렇게, 아, 터치가 아니었지? 카메라를 누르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은 화질이 이렇게 <laughs> 아, 너무 괜찮죠? 음. 그리고 나가고 싶으면 이렇게 찍으면은 만약에 찍는다. 심지어 셀카 기능도 있어요. 이렇게 보이나? 셀카 기능이 있습니다. 다시 누르면 이렇게 다시 앞으로. 그래서 어, 어딘가 재밌게 놀러 갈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이제 열어볼게요. 첫 번째 뭐였지? 이게 뭐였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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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렌즈입니다. 이게 이렇게 해서 하면은 확대가 돼서 제 개미들을 좀 확대해가지고 좀 자세히 저도 관찰도 하고 싶기도 하고 좀 유튜브에 업로드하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렌즈를 사봤습니다. 이렇게 돌아가지는 않네요. 네, 우선 두 번째 거 샀고요. 그리고 세 번째 겁니다.
이건 뭐였지? 또? 아, 테무. 아, 그거다. 이제 아이패드 펜슬이에요. 전에, 저번에 테무에서 어딨냐? 두 번, 응, 저번에 테무에서 이걸 샀어요. 이거. 이걸 하나를 샀는데 그냥 이게 딱 하나, 이거 하나 있는 끝에 고무가 달려있는 그걸 하나 샀는데 이게 그 종이 질감 필름을 해버리니까 너무 안 좋았어요. 이게 뻑뻑하게 꺾인다고 해야 되나? 근데 부드럽게 써지지 않고 너무 별로여서 아, 그냥 후회했어요. 그냥 살 때 좋은 거 살걸. 많이 여러 개 있는 거 살걸. 짜잔, 이렇게 다, 다, 당황스럽네. <laughs> 당황스럽네. <laughs> 이럴 때 조심히 여는 걸로. 음. 그래서 펜슬 촉감을 좀 여러 가지를 느껴보고 그 다음에 이 아이패드 질감에 맞는, 좀 어디서 어, 저기 있구나. 질감에 맞는 어, 걸로 한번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 가격은 사, 삼천 얼마였나? 사천 얼마였던 것 같아요. 다음 이건 아, 이, 이렇게 쬐깐한 거였어? <laughs> 뭐야? 부서, 부서져, 부서, 부서진 건 아니겠지? 응? 부서졌어? 아니지? 어? 어? 아닐 거야. 이게 지금 원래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 되는 그런 거울인데 어, 분해가 돼서 와가지고 아, 굉장히 난감하군요. 음, 괜찮아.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괜, 괜, 괜찮아. 띵띵띵띵띵. 요즘, 요즘 이 노래가 유행이던데. 오, 끼었습니다. 이렇게, 어머. <laughs> 이렇게 거울이 됐고요. 사무실에서 하려고 굉장히 <laughs> 먼지가 많은, 어, 다가, 어, 그래서 여기를 뒤에 이렇게 해서 꽂으면, 오, 나름 귀엽습니다. 오, 이거 사무실에 갖다 놓을 만 하겠는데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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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 cute! 오! 얘 그러면 얘는 생각보다 괜찮아서 이렇게 생각보다 괜찮아서 어, 여기 탁자 위에다가 이렇게 두고 위에다가 뭔가 이렇게 뭐 조그마한 미니어처 향수라든지 그런 걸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가격은 천칠백 원이었나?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뭐 다, 다 보여주게 생겼네. 어, 그 다음은, 아, 이거는 그 핸드폰. 이렇게 와요. 진짜, 진짜 허접하네. 핸드폰 제 건 아니고요. 자기 거 빼고 샀다고 난리 난리 쳐가지고 이렇게. 오, 얘는 개별로 들어있네요. 그리고 옆에 검은 색깔로. 어, 얘는 액정이고요. 이렇게 액정. 액정입니다. 근데 여기 검은색 테두리가 있네요. <laughs> 또 지 맘에 안 든다고 안 쓴다고 할 수도 있는데, 음, 조용히 쓰라고 해줘야죠. 해야지 뭐 어떡해. 지가 써야지 어쩌겠어. 얘도 이렇게 해서 천칠백, 이렇게 해가지고 천칠백 원이었나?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 같은데요. 아? 아, 이게 어떤 건지 한번 맞춰보실래요? 이게 뭐냐면 책갈피예요, 책갈피. 예를 들면 어, 내가 요즘 제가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그 이비에스 오 학년 <laughs> 교재 수학 만점왕. 그래가지고 음, 얘를 이렇게 쓰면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책꽂이를 하는 거야. 분명히 사진에서 봤을 때 얘가 이렇게 딱 꺾여, 이렇게, 이렇게 꺾여 있는 느낌이었거든요. 이렇게 꺾여 있는 느낌이었는데 얘가 이렇게 딱 고정이 아니고 이렇게 그냥 흐물흐물해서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책꽂이를 꽂는, 책갈피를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사진상으로는 이렇게 꺾여 있었는데 테무니까 이해할 수 있는 걸로. 오, 이렇게 해서 음, 나름, 나름 아이디어 템이다. 그렇다. 아이디어 템이다. 나름 위아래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조금 더 여기서 이렇게 거꾸로하고 안에 보면은 <laughs> 이게, 이게 올바른 방향인 걸로. 네. 이렇게 해서 오늘의 테무는 끝! 안녕.